자, 문제풀이 팁 잘 봐요. 전반적인 팁이야. 일단 이해 안 된다고 쫄 거 없어. 그게 과학 지문이건 기술 지문이건 고전문학 막 원문이건 이해 안 된다고 쫄 것 없고 그냥 눈깔 있으면 된다. 알겠죠? 주관적으로 생각하면 망합니다. 일치 문제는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순간 그냥 골로 가는 거지. 생각하면 안 돼. 요 말이 중요한 말이야. 눈은 머리보다 정확하다. 국어영에서 되게 중요한 말이죠. 조카님, 너는 네 머리를 믿어요? 못 믿겠어? 너의 이모의 머리는 믿어? 믿어요? 나도 믿어요. 내가 김현미 장관님 되게 좋아한다고 그랬지. 국토부 장관님인데 진짜 똑똑하시단 말이야. 너의 이모의 머리는 믿을 수 있지만 너의 머리는 믿을 수가 없잖아. 네 눈은 믿어도 돼. 내가 본 내용이 있는 그대로의 내용이니까. 눈은 머리보다 정확하다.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고 싶은 말이야. 지문을 읽고 나서 머리로 많은 생각을 통해서 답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본 내용 그대로를 가지고 답을 쓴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 문장 단위로 생각하면은 잘 안 먹힙니다. 키워드 중심으로. 키워드, 키워드. 즉 선택지에 있는 문장이 지문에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 문장 그대로 써있니? 아니야. 말 바꾸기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있는 정보와 여기 있는 정보를 결합해서 하나의 선택지를 만들 수도 있어. 그런데 키워드는 무조건 겹치게 돼 있어. 알겠죠? 그래서 선택지의 키워드, 지문에서 그 키워드를 찾아서 비교해 보는 거야. 키워드 중심으로 푸는 겁니다. 일치 문제는 키워드 중심으로. 골룸, 뭐 중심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그래서 각 영역별로 어떤 유형의 문제가 일치 문제인지 알아야 됩니다. 시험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자마자 어? 이거 일치 문제, 어? 이거 일치 문제. 그러면서 일치 문제들은 빠르게 찾아서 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추론 문제면은 어? 추론 문제 살짝 생각을 해서 풀어야 되잖아. 근데 일치 문제는 판단이 섰으면 생각할 게 없다는 얘기야. 찾기만 하면 된다고. 선택지 5개 중에 한 3개 제껴놓고 2개 헷갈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느라 시간을 보내잖아. 근데 일치 문제라는 판단이 섰으면 남은 2개의 선택지를 찾으면 된다는 얘기야. 알겠죠?